친구들, 영상 보기 전 좋아요, 구독 꾹꾹 꾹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펀펀나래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선생님이 또 문제풀이 서비스 하러 나왔어요. 자, 여러분 이번에 배운 내용 가지고 선생님이랑 여러 가지 문제를 풀어볼 텐데 절대로 긴장하지 말고, 아, 나는 이 문제 배웠으니까 나도 충분히 풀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을 갖고 푼다면 분명히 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 생각엔 그래요. 수학이 어려운 거는 많은 친구들이 겁을 먹어요. 자, 오늘 선생님이랑 겁먹지 말고 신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예요. 자, 첫 번째 문제니까 우리 몸풀기니까 아주 쉬운 문제부터 해볼게요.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자, 2 곱하기 74를 어떻게 푸는지 그 과정을 보는 문제입니다. 자, 2 곱하기 74 결국 뭐죠? 몇 곱하기 몇십 몇의 문제예요. 자, 이거 어떻게 푼다고 그랬죠? 먼저 몇 곱하기 몇을 계산하고 그 다음 몇 곱하기 몇십을 계산해서 그 두 수를 더한다라고 했죠? 그럼 그렇게 풀어볼게요. 2 곱하기 74입니다. 먼저 뭐부터 한다? 몇 곱하기 몇부터 한다? 2 곱하기 4부터 한다. 2, 4, 8. 1의 자리니까 1의 자리 써줍니다. 자, 두 번째 2 곱하기 7을 하는데, 자, 보이는 건 2 곱하기 7이지만 원래는 뭐다? 7은 10의 자리, 결국 2 곱하기 7은 뭐와 같다? 2 곱하기 70이다. 자, 그럼 2 곱하기 70 얼마입니까? 2, 7, 2, 14 뒤에 0 있네요. 140 써줍니다. 140. 말했죠? 몇 곱하기 몇십 몇은 몇 곱하기 몇을 쓰고 몇 곱하기 몇십을 써준 다음에 두 수를 더하라고 그랬죠. 더하라고 했습니다. 자, 더해볼게요. 뭐 덧셈 우리 1학년 때 배웠죠? 8, 4, 1 이렇게 해서 2 곱하기 74는 148이라는 답을 얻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몇 곱하기 몇십 몇은 몇 곱하기 몇과 몇 곱하기 몇십을 구해서 더해라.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예요. 동수는 킥보드를 타고 1분에 80m를 갈 수 있대요. 같은 빠르게 킥보드를 탄다고 할 때 동수가 1시간 동안 갈 수 있는 거리. 자, 이걸 구하는 거예요. 1시간 동안 갈 수 있는 거리는 몇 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 자, 여러분도 킥보드 많이 타나요? 요즘 친구들 우리 킥보드 타는 친구들 제가 선생님 많이 봤는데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거는 사실 수학과는 조금 관련이 없을 수 있지만 안전이에요. 킥보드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난다고 그래요. 여러분들도 혹시 킥보드를 탄다면 무엇보다 빠르게 타는 것보다는 안전하게 타는 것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문제 풀게요. 동수는 1분에 80m를 가요. 자, 1시간 동안 갈 수 있는 거리예요. 자, 여기서는 중요한 키포인트가 뭐죠? 1시간이 얼마냐? 자, 1분에 80m잖아요. 그러면은 단위는 분으로 맞춰야 되죠? 1시간은 몇 분이다? 1시간은 몇 분이다? 너무 쉽다. 1시간은 60분이죠. 자, 요거를 알고 풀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1시간 동안 갈 수 있는 거리 어떻게 계산하면 됩니까? 자, 1분에 갈 수 있는 거리 80m 곱하기 1시간을 분으로 환산하면 얼마? 60분. 아하, 80 곱하기 60을 구하라는 문제네요. 결국 몇십 곱하기 몇십의 문제입니다. 자, 기억하나요? 선생님 공부했죠? 몇십 곱하기 몇십은 어떻게 한다? 그냥 앞에 있는 두 수를 곱한 다음에 뒤에 0을 두 개 더한다. 굉장히 쉬운 문제였죠? 그렇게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요? 8, 6, 48. 그 다음에 0 두 개 붙입니다. 자, 4800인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죠. 답을 구하시오. 몇 미터인지 물어봤죠? 선생님 계속 얘기하는 거. 문장제는 문제를 잘 읽고 요구하는 답을 꼭 써줘라. 4800이 아니라 끝에 어떻게 한다? 4800m를 꼭 써줘야 한다. 정답은 4800m입니다. 자, 다음 문제예요. 다음 관계에 있는 것끼리 선을 이으세요. 자, 왼쪽 보니까 40 곱하기 70, 20 곱하기 90, 50 곱하기 50. 아하, 몇십 곱하기 몇십 문제구나. 이제 뭐 우리 척척 박사 아닌가요? 한번 풀어볼게요. 자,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몇십 곱하기 몇십은 몇 곱하기 몇을 계산한 다음에 뒤에 0을 두 개 붙여라. 40 곱하기 70, 4, 7, 28. 동그라미 두 개. 2800. 2, 9, 18. 동그라미 두 개. 5, 5, 25. 동그라미 두 개. 자, 답 다 구했으니까 많은 답과 연결만 하면 되겠네요. 자, 40 곱하기 70, 2800. 20 곱하기 90, 1800. 50 곱하기 50, 2500. 아유, 이런 문제가 나오면 좋겠다. 그죠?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자, 마지막 정리. 몇십 곱하기 몇십은 몇 곱하기 몇을 계산한 다음 0을 두 개 붙여라. 이 문제였습니다. 다음 문제 풀게요. 다음에서 설명하는 두 수의 곱은 얼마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 자, 네모 안에 보니까 두 수의 설명이 나와 있어요. 자, 그럼 이 두 수가 각각 어떤 수인지 아는 다음에 그 수를 곱하면 되겠죠. 자, 2씩 4 묶음인 수. 2씩 4 묶음인 수. 뭡니까? 2 곱하기 4네요. 답은 8. 그 다음 12 6개. 야, 우리가 여러분 기억나요? 몇 학년 1학년 때 했나요? 묶음 3개 할 때 했던 것 같은데 12 6개, 1이 9개. 12 6개면 60, 1이 9개면 9. 아하, 결국 설명한 두 수의 곱, 뭘 뭐라는 거죠? 8 곱하기 69를 구하라는 문제네요. 자, 이렇게 한 번에 안 나오니까 우리 배운 세로셈을 해볼게요. 8 곱하기 69는 자, 기억나나요? 몇 곱하기 몇십 몇, 몇 곱하기 몇과 몇 곱하기 몇십을 각각 구한 다음에 더해라. 자, 8, 9 얼마죠? 72 쓰시고요. 그죠? 8, 6. 자, 8, 6이지만 몇 곱하기 몇십이죠? 8 곱하기 60인 거죠. 8 곱하기 60. 자, 여기 설명 선생님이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한번 써줄게요. 자, 8, 9, 72. 요 수는 8 곱하기 9고요. 그 아래는 뭐 쓴다? 8 곱하기 6이지만 6이 아니라 뭐다? 60을 써준다. 그럼 얼마죠? 8, 6, 48. 480을 써주죠. 그 다음에 이 두 수 몇 곱하기 몇과 몇 곱하기 몇십을 뭐한다? 더한다. 더해라. 2, 5, 5. 답은 552가 됩니다. 자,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성권이네 반 여학생은 21명이고 여학생 21명, 남학생은 23명입니다. 성권이네 반 학생에게 지우개를 5개씩 나눠주고 하면 모두 몇 개가 필요한가요? 자, 문장제네요. 우리 3학년 친구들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선생님이 귀여운 꿀벌 스티커를 하나 붙여줍니다. 꿀벌 스티커를 붙여준다는 건 뭘까요? 이 문제는 조금은 어려워요. 아니면 중요한 문제니까 잘 풀어보세요. 이런 뜻이겠죠? 자, 꿀벌이 있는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성권이네 반 학생들한테 모두 나눠준대요. 그러면 성권이네 반 학생이 모두 몇 명인지를 먼저 알아야지 지우개 개수를 구할 수 있겠죠? 자, 여학생 21명, 남학생 23명이에요. 그럼 뭐부터 풀까요? 성권이네 반 학생의 전체 학생 수를 해야겠죠? 성권이네 반 전체 학생 수 먼저 구해야 됩니다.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를 더하면 되겠죠? 21 더하기 23이니까 전체 학생 수는 44명이에요. 자, 그러면은 44명에게 5개씩 준대요. 44에 5개 주려면 결국 문제는 뭐가 될까요? 그렇죠. 결국 44에다가 5를 곱하라는 얘기네요. 그러면 44 곱하기 5 계산해 볼까요? 44 곱하기 5. 자, 내가 보기엔 선생님 아직 가로셈으로는 좀 하기 어렵죠? 우리 배웠던 세로셈으로 한번 해볼까요? 5 곱하기 44. 자, 5 곱하기 44. 자, 몇 곱하기 몇? 5, 4, 20 써주고요. 자, 5, 4, 25. 똑같네요. 자, 아니죠. 여기에 4는 몇이 아니라 몇십이죠? 5 곱하기 40이니까 얼마가 될까요? 그렇습니다. 200이 됩니다. 200 써줍니다. 이 두 개를 어떻게 했죠? 더하라고 했죠? 220이 되는 거예요. 결국 필요한 거는 220이네요. 자, 마지막 모두 몇 개가 필요하나요? 했으니까 220 뒤에다 뭘 써준다? 그렇죠. 개라는 거를 꼭 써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오, 벌써 줄이 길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노란 상자에는 사탕이 19개씩 30묶음이 있고 빨간 상자에는 사탕이 27개씩 20묶음이 들어있습니다. 자, 알고 싶은 건 뭐다? 두 상자에 들어있는 사탕의 수의 차이예요. 차이. 자, 그럼 이 문제 구하려면은 뭐부터 구해야 될까요? 그렇죠. 노란 상자에는 사탕이 모두 몇 개 있고 빨간 상자에는 사탕이 모두 몇 개인지를 알아야 그 두 차이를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이 문제는 노란 상자에 들어있는 사탕 수 구하고 빨간 상자에 들어있는 사탕 구한 다음에 많은 거에서 적은 사탕을 빼는 문제예요. 오, 쉽지 않은 문제네요. 이 문제 선생님 보기에는 우리 꿀벌이가 날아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꿀벌이 날아옵니다. 이거는 선생님이 보기에는 한 마리로는 어려울 것 같아. 일단은 꿀벌 한 마리 붙여주시고 꿀벌 한 마리 더 붙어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수준의 문제는 돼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풀면은 여러분은 기분 좋게 꿀벌 두 마리 문제 푸니까 내 실력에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문제니까 한번 풀어볼게요. 자, 먼저 노란 상자에 있는 사탕수 구합시다. 노란 상자에 사탕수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19개씩 30묶음 19 곱하기 30입니다. 30. 자, 이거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배웠던 거 기억나죠? 몇십 곱하기 몇십 몇 구하는 방법 기억나나요? 자, 그 방법대로 구해볼게요. 선생님이 옆에서 계산해 볼게요. 19 곱하기 30, 9, 27, 3, 1은 3, 570개가 나왔네요. 자, 그러면은 570개. 자, 노란 상자는 570개의 사탕이 있어요. 그럼 두 번째 어디죠? 그렇죠. 빨간 상자. 빨간 상자의 사탕수 몇 곱하기 몇일까요? 27개씩 20묶음이니까 27 곱하기 20이에요. 역시 계산해 볼게요. 27 곱하기 20은 7, 24, 2는 4, 540이 되네요. 자, 540개예요. 자, 일단 노란 상자랑 빨간 상자의 사탕수는 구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이게 아니죠? 질문이 뭐죠? 두 상자에 들어있는 사탕의 수의 차이예요. 그러면은 많은 상자에서 작은 상자의 수를 빼야 되겠죠? 그러면은 570개에서 작은 540개를 빼면 되겠네요. 몇 개죠? 뺄셈 문제가 쉽게 풀 수 있죠? 30이네요. 역시 중요한 건 뭐다? 몇 개입니까? 물어봤죠? 반드시 단위를 써준다. 그렇지고 30개입니다. 자, 우리 꿀벌 두 마리가 올만한 문제죠. 예, 조금은 어려울 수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차근차근 노란 상자의 사탕수 구하고 빨간 상자의 사탕수 구한 다음에 많은 거에서 적은 거를 빼면 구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30개가 정답입니다. 자, 다음 문제예요. 어느 공장에서 냉장고를 1시간에 17대씩 만듭니다. 이 공장에서 일주일 동안 만들 수 있는 건 모두 몇 대입니까? 라는 문제예요. 자, 구하고 싶은 건 뭐다? 일주일 동안 만들 수 있는 냉장고는 모두 몇 대인가를 구하는 문제예요. 자, 뒤에 조건이 나왔네요. 단, 이 공장은 하루에 10시간씩만 합니다. 그렇죠. 공장을 하루에 10시간씩만 돌려야죠. 만약에 24시간씩 공장을 돌리면은 일하시는 분들 쓰러지겠죠? 자, 그래서 이 공장은 하루에 10시간씩만 냉장고를 만든대요. 자, 그러면 1시간에 17대, 하루에 10시간씩. 이 공장에서는 일주일 몇 대 만드냐? 궁금하네요. 자, 이 문제도 상당히 여러분 풀기에는 쉽지는 않은 문제예요. 역시 선생님이 꿀벌 부여하겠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꿀벌 두 마리는 충분한 문제예요. 자, 꿀벌 스티커 두 개 붙일게요. 웽, 귀여운 꿀벌 스티커가 왔어요. 자, 두 개 붙였으니까 조금은 어렵겠지만 선생님이랑 한번 차근차근 풀어볼게요. 자, 1시간에 17대씩 만든대요. 자, 그런데 일주일 동안 만들 거를 곱하기 전에 일단은 하루에 몇 시간을 몇 대를 만든지를 알아야 구할 수 있잖아요. 자, 1시간에 17대인데 맨 밑에 뭐 있었어요? 하루에 10시간씩 만든대요. 그러면 먼저 뭐부터 구할 수 있어요? 하루에 만드는, 그죠? 하루에 만들 수 있는 냉장고 수를 먼저 구해야 될 것 같아요. 냉장고 수. 자, 어떻게 구할 수 있죠? 1시간에 17대인데 하루에 10시간이야. 그러면은 곱하기 10시간을 하죠. 그러면 하루에 만드는 냉장고의 수는 몇 대다? 그렇다. 170대를 만들어요. 자, 요거는 하루에 만드는 거예요. 하루에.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예요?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그렇죠. 일주일이에요. 일주일에 일주일에 만들 수 있는 냉장고 수를 구하고 싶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 뭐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뭐라 해야 되냐? 일주일에 며칠이에요? 그렇습니다. 월화수목금토일 7일이에요. 7일. 그러니까 일주일을 곱하려면 뭘 곱한다? 1 기준이니까 7을 곱해야 돼요. 그러면 하루에 만들 수 있는 170대에다가 뭘 곱하면 돼요? 일주일이 7일이니까 곱하기 7을 해라. 이거를 구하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배웠던 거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리 있으니까 그거대로 한번 계산해 볼까요? 옆에다 한번 해볼게요. 자, 100, 170 곱하기 7 배운 거. 자, 순서대로 했었죠? 7, 0은 0. 7, 7, 49. 자, 올라가는 거 위에 조금 써준다고 기억나요? 우리 첫 시간에 배웠는데 49, 7, 1은 7 쓰려고 했는데 7이랑 4랑 더하면은 11 써줍니다. 아하, 답은 몇 대구나? 1190대입니다. 와, 굉장히 많이 만드네요. 자, 이 문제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뭐였다? 일주일에 만들 수 있는 냉장고의 수예요. 근데 그걸 알기 위해서 일단은 하루에 만들 수 있는 냉장고 수를 먼저 구했고요. 그 수에다가 일주일, 즉 7일 동안 만들 수 있으니까 그 하루에 만드는 대수에 7을 곱해서 1190대라는 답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호상이가 가진 도화지에 적힌 수가 될 수 있는 수를 모두 구하세요. 자, 마지막 문제인 만큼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자, 여러분이 이해를 좀 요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선생님 특별히 꿀벌 3마리를 주려고 합니다. 꿀벌 3마리 날아와라. 빠바밤. 예쁘게 붙여볼게요. 꿀벌 3마리 문제. 어우, 선생님, 꿀벌 3마리 문제는 처음 봐요. 너무 어려워요. 저 못 푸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선생님이랑 같이 차근차근 풀면 풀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문장으로 나오는 문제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데 문제를 잘 읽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읽고서 뭘 구하라는 건지를 찾아야 돼요. 자, 보세요. 호상이 가진 도화지에 적힌 수. 자, 이거죠. 이 수가 될 수 있는 수를 모두 구하래요. 그러면은 호상이가 가진 이 설명하는 수를 먼저 구해야 되겠죠. 그 수가 하나가 아닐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왜? 모두니까 여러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 여러 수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호상이가 설명을 잘 읽어보고 그 수를 구한 다음에 그 범위에 들어가 있는 수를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찾아볼게요. 자, 호상이가 뭐라고 하냐면 내가 가진 도화지에 적힌 수는 아마 이제 호상이가 여기다 이렇게 도화지에다 어떤 수를 썼나 봐요. 근데 우린 그 수가 뭔지 몰라요. 그죠? 그 수를 찾아야 돼요.
8 곱하기 46보다는 뭐하고 크고 7 곱하기 53보다는 작은 자연수래요. 에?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요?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차근차근. 일단은 수를 찾아야 되니까 그 수의 범위를 찾는 문제잖아요. 8 곱하기 46을 구하고 그러면 그 수가 나오겠죠. 얼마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7 곱하기 53보다 얼마 나오겠죠. 그 사이에 있는 수예요. 그 사이에 있는 수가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이 수를 찾는 거예요. 이 수가 크다고 했으니까 이 수보다는 크고 이 수보다는 작은 요 수를 찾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결국 우리는 8 곱하기 46 구하고 7 곱하기 53 구한 다음에 그 사이에 낀 수를 찾으면 되겠죠? 한번 찾아볼게요. 찾아봅시다. 먼저 8 곱하기 46이에요. 자, 8 곱하기 46, 아, 몇 곱하기 몇십 문제네요. 자, 어떻게 구했죠? 몇 곱하기 몇십 몇. 한번 세로 세모 써볼게요, 선생님이. 8 곱하기 46. 자, 배웠죠? 기억나요? 몇 곱하기 몇을 쓰고 몇 곱하기 몇을 쓴 다음에 그 수를 더하자고 그랬죠? 자, 해볼게요. 이렇게 되겠네요. 8, 6, 48, 8, 4, 30인데 8 곱하기 4지만 사실은 뭐다? 8 곱하기 40이다. 그러니까 8 곱하기 40가 8, 4, 32에 0을 붙이니까 320. 자, 이 두 수를 더한다. 얼마 됩니까? 8, 6, 3. 368이 됩니다. 아, 일단 구했어요. 8 곱하기 46은 368이에요. 자, 이거 구했으니까 이제 뭐 구하면 됩니까? 7 곱하기 53 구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7 곱하기 53은 역시 뭘로 세로 세모로 구해볼게요. 7 곱하기 53은 자, 똑같이 해볼게요. 몇 곱하기 몇십 몇은 몇 곱하기 몇을 쓰고 몇 곱하기 몇십을 쓴 다음에 더한다. 7, 3, 21, 7, 5, 35인데 7 곱하기 5지만 실제로는 뭐다? 7 곱하기 50이다. 그러니까 7 곱하기 50이니까 7, 5, 35, 350이다. 350. 몇 곱하기 몇십 써줬어요. 자, 더하면 되겠죠? 얼마다? 1, 7, 3. 아하, 7 곱하기 53은 371이구나. 아, 선생님 다 풀었어요. 그만할래요. 맞다, 아니다? 아니다. 자, 질문은 뭐였어요? 질문은 뭐였어요? 그렇죠. 도화지에 적힌 수가 될 수 있는 수를 모두 구하세요. 호상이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 수보다는 크고 이 수보다는 작다고 그랬죠? 그러면 답이 될 수 있는 수는 뭐보다는 크고 368보다는 크고 뭐보다는 371보다는 작은 자연수예요. 그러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수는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보면은 뭐 들어갈까? 368보다 크니까 369 된다 안 된다? 된다. 또 370 된다 안 된다? 370 작잖아요. 된다. 370 된다. 그 다음 371은 이미 나왔죠. 그러니까 안 되네요. 아, 들어갈 수 있는 수, 도화지의 수는 두 개네요. 뭐와 뭐가 됩니까? 모두 구하세요. 답은 369와 370 이 두 수가 됩니다. 좀 어려웠나요? 자, 꿀벌 세 마리 해줄만 하죠? 하지만 여러분 지금 선생님이 한 거 기억하면서 이미 다 배웠어요. 우리가 몇 곱하기 몇십 몇 어떻게 하는지 배웠으니까 그거 잘 생각하면서 한번 여러분 스스로 다시 풀어본다면 얼마든지 풀 수 있는 문제니까 늘 얘기해요. 수학은 뭐다? 자신감! 자신감을 갖고 한번 꼭 다시 풀어보길 바랍니다. 자, 선생님이랑 문제 풀어봤죠? 자, 어땠어요? 어떤 문제는 선생님 이거 너무 쉬워요. 굉장히 자신감 있게 푼 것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문제는 선생님 이거는 좀 어려워요. 선생님 설명해도 좀 어려운 게 있어요. 아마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런 친구를 위해서 영상이 있잖아요. 자, 문제풀이 영상, 또 우리가 했던 개념 영상, 여러분 한번 다시 보면서 내가 어려워하는 거 중점적으로 다시 한번 풀어보면 여러분 그 문제 자신감이 생길 수 있어요. 자, 오늘 배운 거 기억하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